혹시 실제로 교통사고 현장을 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육중하고 금속으로 만들어진 차체가 종이장처럼 구겨져 있는 걸 보면 섬뜩한 생각까지 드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119 응급구조대는 안에 갇혀있는 인명을 구조해야만 합니다. 이런 가운데 크레인에 신차 10대를 매달아 30m 높이에서 추락시킨 자동차 메이커가 있는데요. 바로 안전밖에 모르는 바보, 볼보입니다. ABC타이어에서 최근 이뤄진 볼보의 추락 실험에 대해 전해드립니다. 스웨덴 자동차 브랜드 볼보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에 중점을 두고 차를 만드는 메이커로 유명한데요. 안전벨트를 최초로 개발해서 특허 권리를 주장하지 않음으로써 전 세계에 보급하기도 한 것으로도 유명하고요. 이 밖에도 운전자의 안전을 위해 보다 까다롭고 엄격한 테스트를 많이 하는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볼보도 아직까지 한 번도 멀쩡한 차량 10대를 크레인에 매달아 30m 높이에서 낙하시키는 실험을 한 적은 없다고 합니다. 30m 높이면 약 건물 10층 높이에 해당하며 지면에 충돌할 때 순간 속도는 약 90km 정도라고 하는데요. 이는 물체가 공기 저항 없이 자유낙하할 때 속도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하네요. 볼보는 왜 이러한 실험은 한 걸까요? 이는 자사의 자동차가 충격에 얼마나 견디는가를 과시하기 위함이 아니라고 하네요. 이를 통해 지나친 과속으로 인한 단독 사고나 혹은 중앙선 침범을 통해 맞은편 차량과 고속으로 정면 충돌하는 상황을 재현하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도대체 왜 그런 상황을 재현하려 하는 걸까요? 바로 그렇게 박살이 난 자동차에서 안에 갇힌 인명을 구조할 수 있는가를 시뮬레이션 해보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즉 응급구조대에게 인명구조 훈련에 필요한 상황을 만들어주기 위해 멀쩡한 신차 10대를 공중에서 추락시켜본 거죠. 그래서 스웨덴 인명구조대는 이렇게 박살이 난 자동차 속에서 마네킹으로 된 사람을 꺼내 1시간 이내에 병원으로 후송하는 훈련을 반복해서 진행했다고 합니다. 볼보는 오랫동안 자국 내 응급구조 조직과도 밀접한 관계를 맺어왔다고 합니다. 이러한 활동 중 하나가 바로 신차 출시 전 안전센터에서 충돌 시험을 하고 난 이후 손상된 자동차를 구조팀에 제공하는 건데요. 즉 응급구조대는 이렇게 박살난 볼보의 자동차를 교보재 삼아 사고 발생 시 인명을 구조하는 방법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죠. 평소 안전 시험하는 자동차 영상을 보면 되게 아깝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이렇게 활용된다고 하니 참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볼보는 멀쩡한 그것도 신차를 활용했을까요? 망가진 차체라면 폐차장에 얼마든지 있었을 텐데 말이죠. 그건 요즘 만들어지는 자동차의 실시 강성이나 차체 구조 및 전반적인 내구성이 과거와는 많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폐차 수준의 오래된 자동차와 실제 현장에서 자동차의 사고 결과는 크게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가장 현실성 있는 상황을 재현하기 위해 자사의 신차를 아낌없이 박살냈다고 하네요. 이러한 볼보의 안전에 대한 태도는 늘 칭송받아 마땅합니다. 물론 자동차 10대 추락을 결정한 이면에는 어느 정도 홍보 효과도 염두에 두었겠지만 말이죠. 운전에 있어 안전은 그 어떠한 가치와도 바꿀 수 없습니다. 왠지 볼보 홍보성 게시물 같지만 볼보와는 아무런 관련도 없는 ABC타이어에서 전해드렸습니다.